도시철도 삼 호선 공사를 하면서 일부 구간에 가로수를 새로 심었습니다. 그런데 심은 지 육 개월도 안 된 가로수들이 시름시름 앓고 있습니다. 어찌 된 영문일까요? 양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만평네거리 부근 도시철도 삼 호선에서 내려다본 팔달로. 서쪽에 심겨져 있는 가로수, 목백합나무는 푸른 잎사귀에 생기가 가득한 반면 같은 시기에 심은 동쪽의 목백합나무는 잎이 시들었습니다. 서쪽의 가로수들은 물주머니를 다는 등의 노력 덕분에 싱싱한 반면 동쪽 가로수들은 관리 소홀로 시름시름 앓고 있는 겁니다. 아래로 내려가 봤더니 밑동이 싹둑 잘린 가로수 흔적들이 눈에 띕니다.
보면은 한 열 시에서 아직 이거 안 죽었잖아.
톱밥이 아직도 수북이 쌓여있어 나무를 급하게 잘라낸 흔적이 역력합니다.
톱밥이 싱싱하고 뿌리가 열한 시 그 사이에 비슷하니까.
취재가 시작되자 상태가 좋지 않은 나무를 바로 잘라낸 겁니다.
도로에 다니면서 볼 때는 이 나무가 죽었을 때는 이 사람이 봐도 가슴 아프잖아요. 이 나무도 생명체니까.
팔달교에서 원대오거리까지 도시철도 삼 호선을 기준으로 서쪽은 서구청이, 동쪽은 대구도시철도 건설본부가 심었는데 동쪽의 가로수들이 시름시름 말라 죽고 있는 겁니다. 대구 도시철도 건설본부가 가로수로 심었던 목백합나무 이백구십여 그루 가운데 절반가량이 말라 죽었습니다.
매일 이쪽으로 걸어 다니는데 상당히 통행하는데도 상당히 불편이 많지만은 이렇게 낭비를 한다 하는 게 속으로 상당히 안타까워요.
심은 지 육 개월 만에 일억 삼천만 원의 예산을 날리게 됐다는 지적에 도시철도 건설본부는 아직 삼 호선 공사가 끝나지 않은 만큼 시공사에 다시 가로수 식재를 요청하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세 나무는 요거는 한 칠 년생 정도 되고.
시월부터 심으려고 저희들이 계획하고 지금 미식재된 거는 하고 그 저 고사리 나무 있지 않습니까? 예산은 당연히 안 들어가죠. 당연히 시공사에서 심는 겁니다. 어디든지.
나무는 세월을 먹고 큰다 했는데 시간 낭비에 추가 공사로 인한 주민 불편까지 도시철도 건설본부가 비난을 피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양관희입니다.